오늘은 작년 킹덤스토리 육 과 영원한 나라를 세울 약속이란 제목으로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책을 가지고 계신 분은 오십구 페이지 오십구 쪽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피피티를 보면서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지난주에 들은 내용을 먼저 함께 보겠습니다. 법궤가 예루살렘으로 옮겨짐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통치가 드러나는 것을 함께 보았었죠. 다윗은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오는 것으로 자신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자기 방법으로 옮기려고 했고 웃사의 죽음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는 것의 중요함도 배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뭔가를 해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대로, 마음으로 말씀대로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라는 것도 함께 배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예루살렘에 들어감으로, 한, 들어감으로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던 것보다 더 분명하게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이 계심으로 우리 안에 더욱더 분명하게 함께 계십니다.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며 하나님 사랑하기를 가장 기쁘게 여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사무엘하 칠 장 팔 절에서 십칠 절이지만 칠 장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영원한 나라를 세울 약속을 주시는 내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본문을 살피기에 앞서 오늘, 오늘 말씀의 핵심, 핵심 하나님 나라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다윗 언약을 통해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약속하셨다. 육 과의 첫 번째 소제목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집을 짓고자 한 다윗입니다. 다윗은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나서 곧장 법궤가 거할 성전을 지으려고 합니다. 다윗이 왜 성전을 짓고 싶었을까요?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하나님께 성전을 짓고 싶, 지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작은 자인 자신도 웅장한 궁전에서 지내는데 자기보다 더 크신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장막에서 지내시는 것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거하실 집을 짓겠다는 계획을 나단 선지자에게 말합니다. 이 계획을 들은 나단 선지자도 흔쾌히 좋다라고 이야기하며 허락하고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계획을 지지하셨을까요? 질문을 함께 보겠습니다. 교재 육십일 쪽에 있는 일 다시 일 번 질문과 답에 그 내용이 잠깐 나오는데요. 하나님의 전을 짓고자 한 다윗의 계획을 하나님이 기각하신 이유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계획에 동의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날 밤 나단에게 나타나셔서 다윗의 건축 계획을 멈추라고 지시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집을 지을 사람은 다윗이 아니라 다윗의 씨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계획을 멈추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나단을 통하여 다윗에게 던진 질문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라고 질문을 하시죠. 이 말씀은 다윗과 하나님의 차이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의 집을 고작 인간인 다윗이 지을 수 있겠냐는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중심도 아셨습니다. 다윗은 왕이 되고 블레셋을 제압하는 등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잊지 않고 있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잘못 생각하고 있던 두 부분을 고쳐주십니다. 첫 번째는 지금 피피티와 같이 인간적으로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 하나님을 인간적으로, 인간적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인간 왕인 자신에게도 왕궁이 있는데 온 세상의 왕이시고 진정한 왕이신 이스라엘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거하실 집이 없고 천막에서 지낸다는 것이 생각에 잘못됐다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어울리는 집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위엄에 걸맞는 집이 필요하지 않으신 분입니다. 만약 필요했다면 광야 시대에 이미 요구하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높아지신, 높아진 만큼 높아지실 필요도 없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무한히 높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더 높아질 곳도 없으신 분입니다. 잘못 생각, 다윗이 잘못 생각한 두 번째 부분은 아직 하나님의 평화가, 진정한 평화와 안식이 이스라엘 가운데 안 왔다는 것입니다. 아직 임하지 않은 것입니다. 첫 번째 부분은 우리가 알 수 있지만, 첫 번째 부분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질문을 통해서 알 수 있지만, 어찌 보면 더 중요한 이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진정한 이유는 바로 이 두 번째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본문 십 절과 십일 절 전반절을 이 피피티를 보면서 함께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먹지 못하게 하여 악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여 내가 전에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하고.
집을 짓고. 네, 함께 읽은 말씀에서 알 수 있듯이 참된 안식은 여전히 미래의 일로 남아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계속해서 여호와의 전쟁을 싸워야 했기 때문에 성전을 건축할 수 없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것, 성전에 거하시는 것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장막에 거하시지 않고 성전에 거하시는 것은 그분이 그 백성과 함께 평화와 안식으로 들어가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민수기 십 장 삼십삼 절에서 말씀하시는 걸 보면 언약궤가 멈추면 이스라엘도 멈추고 언약궤가 움직이면 이스라엘도 함께 움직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함께 행진하며 사방의 적들과 함께 싸워야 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직 싸워야 할 전쟁이 남아있는 한 성전에 들어가시지 않으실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과 함께 대적들과 싸우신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 전쟁이 끝날 때까지 여호와의 전쟁을 싸워야 하는 사명이 남아 있었습니다. 일 다시 이 번 문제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경우처럼 나의 생각과 열정으로 하나님을 제한하고 하나님의 계획보다 앞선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주권과 때를 온전히 신뢰하며 잠잠히 믿음으로 기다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은혜를 받거나 우리의 일이 잘 풀리면 내가 이만큼 받았는데 하나님께 어떻게 보답을 해야 될까? 하나님께 어떻게 은혜를 갚아야지? 라는 생각을 종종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베풀어 주신 은혜, 그 은혜는 우리가 사실 갚을 수 있는 은혜는 아닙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도 우리가 하나님을 더 영화롭게 아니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그저 감사하는 것, 감사함을 고백할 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뭘 해드릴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 그저 감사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에 맞게 하나님께서 내 계획에 맞춰달라고 기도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계획한 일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시간에 맞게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난 코로나 시기에 가장 많이 느낄 수 있었던 것이 바로 이 부분일 수 있습니다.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 또 각종 행사들을 계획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계획했지만 그 일대로, 그 일정대로 모두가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겸손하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내 생각한 때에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지 못한다고 이야기 들었을 때 건축 자재를 준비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면서 준비해야 합니다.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기-, 준비하며 주어진 자리에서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소제목입니다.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는 본문 팔 절에서 십육 절에 다윗의 집을 세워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에 보면 어디에도 약속 또는 언약이라는 단어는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사무엘하 이십삼 장 오 절에서 하나님께서 다윗과 영원한 언약을 세웠다고 말한 것을 통해서 이 말씀, 이 말씀이 하나님의 언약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문 십사 절에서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라는 이 말씀이 다른 언약 문구와 비슷하기 때문에 우리는 또 언약, 다윗, 다윗에게 주신 하나님의 언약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본문을 다윗 언약이라고 부릅니다. 교재 육십삼 쪽에 이 다시 일 번은 이 다윗 언약의 내용과 그 의미를 정리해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다윗 언약에 덧붙여진 조건이 무엇이고 하나님의 궁극적인 약속은 무엇이냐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다윗 언약의 내용은 가-, 다윗 가문의 왕위가, 왕 가문이 끊이지 않고 나라가 영원히 견고하게 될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다윗에게 주신 약속은 하나님께서 인간이 범죄한 후에 여자의 후손을 보내서 구원하실 것이란 그 약속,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을 다윗의 씨를 통해서 이루신다는 말씀입니다. 다윗에게 주셨던 약속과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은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다윗, 아브라함에게 그 약속하신 걸 보면 이름과 땅과 후사, 씨를 주신다는 이야기를 하셨는데 다윗에게도 동일하게 이름과 그리고 그 거주지, 그 땅을 주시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내 씨를 통해 영원한 나라를 세우시겠다라고 이야기를, 말씀을 해주시면서 언약을 맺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 언약을 통해서 무조건적인 언약을 주십니다. 다윗은 아무것도 한 것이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다윗에게 무조건적인 언약, 이름을 존귀하게 해주고 그 땅을 주고 그리고 씨를 겨-, 위, 아, 씨를 통해서 견고하게 그 나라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겠다는 무조건적인 약속, 일방적인 은혜의 언약을 맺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무조건적인 언약을 은혜로 주셨지만 동시에 조건적인 언약도 함께 말씀하셨는데요. 다윗과 그의 후손들의 왕이, 후손 왕들이 죄를 범하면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을 통하여서 징계하신다라고 경고하십니다. 하지만 죄로 전적으로 타락한 모든 사람은 이 조건적인 언약을 완벽히 수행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궁극적으로 이 약속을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 다시 이 번 질문입니다. 조건적인 것 같지만 궁극적으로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영원히 견고할 하나님의 나라를 믿는다면 나는 어떻게 행동해야 하겠습니까?
다윗에게 약속하신 이 영원한 언약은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 안에 우리, 우리에게 새 하늘과 새 땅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고 우리에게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라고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의 이름을 높여주셨습니다. 이 일에서 우리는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 오직 은혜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에게 무조건적으로 주어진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이 은혜를 생각할 때 우리는 은혜와 사랑의 하나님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약속에 들어있는 복과 하나님의 나라를 삶 속에서 누리면서 사는 것은 조금 다른 문제입니다. 이 부분은 우리에게 조건적으로 약속을 주신 것입니다. 다윗과 그 가문의 인생의 매와 사람의 채찍으로 잘못을 바로, 바로 잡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사랑 가운데 징계의 복까지도 허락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평안할 수 있는 이유, 징계를 받을 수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평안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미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하고 못하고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우리를 택하셨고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이때 우리는 나태하지 말아야 합니다. 천국행 티켓, 천국행 티켓을 얻었다면서 방탕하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기뻐하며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상에 보여주는 일에도 힘을 써야 할 것입니다. 세상과 다른 삶, 복 있는 사람에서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살펴보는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이 말씀해 주시는 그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을 우리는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 세상에 볼 수 없는 그 모습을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삶으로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 순간이 한순간이라도 그렇게 할 때에 우리는 그 순간순간이 모여서 하루가 되고 일주일이 되고 우리의 인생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계속해서 살아갈 때 우리를 통하여서 그들은 예수님을 볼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소제목을 함께 읽겠습니다. 진정한 다윗의 후손이신 예수님. 진정한 다윗의 후손이신 예수님입니다. 이후과에서 계속해서 보겠지만 다윗의 후손 솔로몬은 하나님의 성전을 완공하고 그 백성에게 완전한 평화와 안식을 잠시지만 누리게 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 사후의 역사를 보면 이스라엘은 둘로 쪼개집니다. 그리고 다윗 왕가는 시드기야 왕 때에 완전히 멸망하게 됩니다. 그러면 다윗 언약을 통해 약속하신 하나님의 그 영원한 나라, 다윗에게 영원히 견고하게 해주시겠다는 그 나라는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교재 육십오 쪽의 삼 다시 일 번은 이 부분에 대해서 질문합니다. 다윗, 다윗의 후손 왕들이 불순종한 결과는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윗과 맺으신 언약을 어떻게 성취해 나가십니까? 다윗과 다윗의 후손 솔로몬은 그리고 그 위에 있는 모든 왕들은 불순종했습니다. 다윗은 밧세바를 범했고 우리아를 죽였습니다. 솔로몬은 이방 여인들과 결혼했고 그 이방 여인들은 이방의 우상들을 가지고 이스라엘로 들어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죄를 지어도 솔로몬이 죄를 지어도 사울처럼 왕위를 빼앗지는 않으셨습니다. 솔로몬이 죽고 난 다음에 르호보암 때에 이스라엘을 둘로 나눠서 남유다를 르호보암으로 시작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행하신 신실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다윗의 자손들은 불순종했고 결국 시드기야 때에 바벨론에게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다윗의 자손들이 불순종한 결과는 멸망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십니다. 다윗의 후손으로 예수님을 보내셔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영원한 나라를 시작하셨습니다. 선지자들은 다윗의 후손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을 했고 그 예언과 약속의 성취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마지막 문제인 삼 다시 이 번입니다. 교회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다윗 언약을 궁극적으로 성취하시는 왕이라는 점이 우리에게 어떻게 다가올까요? 나와 우리 교회는 왕이신 예수님의 통치에 온전히 순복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한 나라, 한 민족에 제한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교회를 통해서 모든 민족과 모든 나라에 세우셨습니다. 우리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에서 조금이나마 맛볼 수 있습니다. 건물 성전과 이스라엘 민족, 이스라엘 나라를 통해서가 아니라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가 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부르셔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다윗 언약의 조건적 언약까지도 성취하셨습니다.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영원한 나라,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은혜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를 의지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진정한 평안과 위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윗 언약을 온전히 성취하셔서 영원한 나라를 견고하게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나라의 백성입니다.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무조건적인 은혜를 우리는 누립니다. 그와 동시에 만유의 왕이시고 교회의 왕이신 예수님의 통치에 순복해야 합니다. 그 나라 백성은 그 나라 왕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는 것처럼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께 순종하고 복종해야 합니다. 지금 세상에 비해서 우리가 또 우리 교회는 초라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그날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우리에게 보여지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 완성된 모습은 지금 이 세상과는 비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 완전한 소망을 기대하며 온전히 예수님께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위해서 집을 지으라고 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다윗의 집을 든든히 세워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또 다윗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의 나라와 그의 왕위가 영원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 가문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견고하게 세워가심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 이스라엘 왕인 다윗과 그 후손들은 진짜 왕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나라의 대리 통치자로 위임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이것을 잊고 자기가 왕이라고 생각했을 때 사실 그들은 불순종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 불순종이 모여 이스라엘은 멸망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진정한 왕이신 다윗의 후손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다윗과 맺은 그 언약은 신실하게 지키셨습니다. 이 나라에 우리를 백성 삼아주셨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예수님의 다스림을 따라 감사함으로 온전히 순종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 포인트를 함께 읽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며 기다려야 한다. 하나님은 다윗의, 다윗 언약을 통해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약속하셨다. 다윗 언약은 궁극적으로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통해 성취되었다. 이 시간 잠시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우리를 볼 때는 사실 우리 자신에게 소망이 없음을 계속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을 찾아서 헤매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고 하나님 나라를 견고하게 세우실 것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길 바랍니다. 그리고 세상 속에서 우리의 왕을 찾거나 나를 내 왕으로 세우는 게 아니라 예수님만을 우리의 왕으로 삼고 왕으로 섬기며 예수님의 다스림에 순종하고 복종하기를 위해서 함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